서천개조개와 대부도 우럭조개 방생 시작! 부디 잘 살고 있어라. 번식 많이 하고 여기 아무것도 없더라. 야, 잘 살아라. 이렇게 쏙 집어넣어줄게. 소라나 골뱅이한테 잡혀 먹으면 안 돼. 이 죽은 황폐해진 땅을 너네가 책임져 다오. 자, 안녕하세요, 해피캠입니다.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가 오늘은 인천 영종도에 나왔습니다. 오늘의 컨텐츠는 방루질. 이 방루질이 뭐냐면 해루질의 반대말이에요. 해루질은 야간에 횃불이나 등불을 켜고 해산물을 잡는 거라면, 방루질은 황폐해진 바닷가에 작은 해산물들을 방생하는 사업을 말합니다. 검색하지마, 검색하지마. 신조어야. 지금 만든 거야. <laughs> 자, 오늘은 방루질로 지난번에 잡았던 해산물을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방생 출발하겠습니다. 출발! 맨날 해산물 잡기만 했지 방생하는 사람은 없었잖아요. 해서 제가 최초로 방생을 더불어 이 황폐해진 바닷가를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가져온 두 가지 어종이 있는데요. 하나는 앞전에 서천 개조개, 또 하나는 대부도 우럭조개, 이렇게 살려 가져왔어요. 어, 대박! 대박 사건! 자, 요게 대부도 우럭조개, 요 대부도 우럭조개 요 다섯 마리를 가져왔고요. 요게 서천 개조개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서천 개조개요, 대부도 우럭조개 방생 시작! 어우, 너무 착한 것 같아 나. 어? 이거 봐. 여기는 뻘지형이고 모래지형이니까 우럭조개를 방생해 주도록 하고요. 저 육지 쪽, 자갈 있는 쪽, 저쪽에는 개조개를 방생하도록 할게요. 요런데, 요런데. 나중에 와서 자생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파기 좋은 데를 한번 심어주도록 할게요. 자, 너네 잘 살아야 돼. 아, 더 파야 되는데. 오케이, 요렇게 잘 살고 있어. 나중에 와서 확인할 거야 내가. 많이 번식해야 돼. 부디 잘 살고 있어라. 번식 많이 하고 여기 아무것도 없더라 야. 너네가 번식 좀 해서 바닷가를 좀 살려다오. 자, 두 마리째. 이렇게 심으니까 느낌이 사월 오일 식목일 날 무슨 날인지 아시죠? 해피캠 어렸을 때는 식목일 날 나무를 심었어요. 조그만 나무들을 주위에서 얻어와서 식목일 날 되면 나무를 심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방생을 해줬고, 자, 이렇게 우럭조개 존이 되라. 이게 잘못하면은 소라나 이런 것들한테 먹힐 수도 있거든요. 아, 깊이 파야 되는데.
여러분들 여기 있는 거 잡아가지 마세요. 우럭조개 번식을 위해서 파묻어 둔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번식하기 전까지는 이거 보셔도 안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제발 좀 살아서 여기 좀 죽은 땅을 좀 너네들이 살려다오. 어, 많이 많이 번식해야 돼. 자, 우럭조개 방생 완료. 자, 지금은 개조개 방생하러 가겠습니다. 저 육지 쪽으로 개조개 가자 가자 가자. 개조개 방생하러 갑시다. 이거 살려준 거 나중에 삼 년 뒤에 사 년 뒤에 와서 잘 살고 있는지 다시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다가 한번 파묻어 줄게요. 자, 먼저 땅을 파고. 어휴, 그래, 이런 돌이면 잘 살겠지. 개조개 나와. 야, 자, 서천 개조개 영종도에서 제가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이쁘라. 자, 잘 살아라. 이렇게 쏙 집어넣어 줄게. 자, 이렇게 해서 흙을, 흙을 이렇게 바위를 이렇게 메꿔줘. 작은 흙이 없어서 이렇게 또 표시해 줍시다. 이렇게, 이렇게. 자, 자, 옆으로 이동해서 불룩한 산 집 앞에. 아우, 와, 여기 이거 방생해주러, 어? 여기도 바지락이 있네. 여기. <laughs> 여기도 방생해 주려고 제가 이 킬로미터를 왔어요. 이 킬로미터를. 아, 자, 서천 개조개. 아, 아, 무럭무럭 자라서 나중에 형한테 와라. 어? 아유, 뜻깊어, 뜻깊어. 어? 자, 아유, 아유, 방생해 주는 것도 일이네, 일이요. 땅 파랴, 뭐 해라. 자, 아담한 서천 개조개 들어가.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좀 떨어진 데, 바위 옆에 좀 떨어진 데 여기서 방생하도록 할게요. 야, 살조개도 하나 딸려왔어. 살조개도 번식할 수 있을까? 자, 방생 줍시다.
아, 갱삽을 갖고 와가지고 깊게 팠어야 되는데. 자, 자, 이렇게 해서, 자, 개조개 들어가. 바짝 들어가 있어. 소라나 골뱅이한테 잡혀 먹으면 안 돼. 너네 나 고생스럽게 여기 왔어. 이 킬로미터를 넘게. 정말 잘 살고 있어라. 그, 이 죽은 황폐해진 땅을 너네가 책임져 다오. 야. 자, 살조개도 인근에다가 심어주도록 할게요. 요거는 살조개는 원래 깊이 안 박혀 있으니까 살짝만 파서 여기 안에다가 넣어줄게. 아하, 좋다. 유, 뜻깊다, 뜻깊어. 어우. 야, 다른 게 모든 게 여기 올려주고. 어우. 자, 자, 오늘 이렇게 방생 기가 막히게 해줬습니다. 와, 이 가까운 데는 돌멩이 옆에는 우럭조개를, 아, 개조개를, 저 먼 곳에는 우럭조개를. 얘들아, 너네들이 여기에 이 넓은 땅에 생명을 불어다오. 자, 해피캠 방생 사업을 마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도 즐거운 영상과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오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생유 빠이빠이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야, 역시 착한 일을 하면 뿌듯해 뿌듯해.